할렐루야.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이 세상 풍조를 따라 흔들리지 아니하고 의롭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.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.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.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노아가 의롭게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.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데 어떻게 그 포악함 가운데에서 의롭게 살아가느냐, 세상 풍조에 휩쓸릴 수가 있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. 참으로 그 가운데 의롭게 살아가는 이 놀라운 일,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포악한 세상보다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누구신가? 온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이시다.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포악한 세상 중에서도 의롭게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당대에 완전한 자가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고 세 아들을 낳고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을 낳는, 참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 때 그는 홍수 심판 중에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도 세상 풍조에 흔들릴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그 어떤 세상 풍조 가운데도 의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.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가 바로 복의 근원이 되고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려고 한다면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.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의롭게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죄와 타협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이 세상이 아무리 제약되고 아무리 타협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산다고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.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고 타협하지 아니하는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많은 이들에게 복을 끼치고 그가 바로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. 세상 분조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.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아갈 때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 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. 의롭게 사는 삶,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는 이 믿음을 통해서 가장 복의 근원이 되고 가장 큰 행복을 누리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